안녕하세요. 오늘 유학생이라면 꼭 봐야 될 취업 정보를 전달할 전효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싱가포르에서 4년간 유학 후 아일랜드 국립대를 졸업을 했고요. 럭셔리 패션, 이커머스, 국내 마케팅 에이전시, 그리고 번개장터라는 국내 기업에서 2년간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더불어서 링크드인을 통해서 제의가 오는 디지털 마케팅 컨설턴트나 아니면 최근에 유타대학교에서 커리어 토크로 외주도 진행하고 있어요. 이 과정에 있어서 기초를 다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한테 있어서는 몽선생에서 제공해 주었던 취업 스터디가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링크드인에서 먼저 제의가 와가지고 strategy communication 과목 중 한 세션에서 special guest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링크드인을 잘 활용했던 게 저의 큰 비결이었던 것 같아요. 링크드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직장인들이 하는 커뮤니티, 곧 소셜미디어인데 특히나 외국 사람들이 많이 이용해요. 링크드인은 직장인들이 구직활동, 자기 커리어에 대한 고민, 생각들에 대해 굉장히 많이 올려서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이라면 꼭 계정을 만들어서 활성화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2년간 커리어를 링크드인에 굉장히 자세하게 적었습니다. 아마 그 부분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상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국내 기업에 취업을 한다든지 국내 외국계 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을 때 장점과 단점은 확실합니다. 장점은 저희는 유학을 다녀왔기 때문에 영어를 잘할 수 있다는 점, 단점은 저희는 사립대 재학생의 경우 인턴이나 일을 따로 할 수가 없어서 실무 경험이 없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점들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본인의 적성 찾기입니다. 한 회사에 들어가서 2년 정도 일하는 거를 저는 첫 커리어로 추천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전공에만 집중하지 말고 내 전공이 A더라도 B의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면은 B 분야에 대해서 꾸준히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만의 공부법은 뉴스 기사를 읽어본다든지 그 회사 해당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사 신조나 회사가 하고 있는 일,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를 본다든지, 또 기업의 공식 SNS 계정을 꼭 팔로우해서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활용하고 있는지를 늘 확인했어요. 그리고 외국계 기업에 취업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있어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영어 공부는 필수라는 것입니다. 왜냐면은 외국계 기업에 취업을 하게 된다면은 본사와 커뮤니케이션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본사와 커뮤니케이션 할 때 내가 원활하게 영어 능력을 펼칠 수 있다를 면접에서 보여줘야 하고 실무에서도 적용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지인 친구들과 어울리기, 그리고 생활 영어 늘 배우기, 이런 다짐을 잊지 않는다면은 여러분의 충분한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링크드인에 가면은 각종 다른 분야의 사람들과 많은 기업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점은 그 사람들이 단순히 포스팅을 하지 않고 정보성 포스팅을 한다는 것입니다.
본인 커리어 업무에 있어서 어떠한 고민이 있는지, 어떠한 업무들을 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어요. 이건 실무를 내가 직접 체험해보지 않더라도 내가 실무를 하면 이렇겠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정보 공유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해요. 더불어서 슈퍼루키라고 아세요? 외국계 채용 공고가 많이 올라오는 플랫폼인데, 제가 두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그리고 현직 HR에서 근무하고 있는 친구한테 물어봤을 때 더 규모가 큰 기업일수록 링크드인에 가장 먼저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링크드인을 적극 활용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네, 저는 당연히 있습니다. 자소서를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누면 됩니다. 첫 번째는 나의 지원 동기, 두 번째는 내가 직무를 잘 해낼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회사에 들어가서 동료들과 함께 협력을 잘하며 시너지를 낼 수 있다를 피력하는 것입니다. 일단 지원 동기는 면접 전에 서류 과정에 있어서 쓰겠지만 면접에 가서 한 번 더 어필하는 것이 좋아요. 그만큼 내가 이 회사에 관심이 많고 이 회사에 대해 잘 파악하고 있다를 보여줘서 나쁠 게 없겠죠? 회사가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왜 이 직무에 지원했냐? 제가 앞서 계속 말했듯이 회사에 관련한 PR, 홈페이지, 그리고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해당 케이스 스터디를 토대로 자소서를 작성한다면 완벽한 지원 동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직무를 잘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2년간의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항상 경력직으로 이직을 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직무를 잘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실전에서 했던 워크들을 토대로 대답을 할 수 있었지만, 우리 유학생 친구들은 일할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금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충분히 커버해낼 수 있습니다. 비결은 바로 과제에 따른 케이스 스터디입니다. 지금껏 해온 수많은 과제들 중에서 케이스 스터디 및 시장조사, 리서치가 필수였을 거예요. 그 부분들을 통해 나는 이러이러한 식으로 나에게 주어진 문제를 논리적으로 결론을 도출해냈다를 강조를 하며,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런 실력을 회사 직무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을 잘 피력한다면 면접관도 만족하는 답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협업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회사는 나 혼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팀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면접관이 면접에서 가장 보고 싶어하는 부분 중 하나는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들어왔을 때 동료들과 잘 지낼 수 있는지입니다. 해당 경험들을 토대로 설명을 하려면 지금껏 해왔던 팀 과제, 동아리 활동 또는 대외 활동 등을 피력하는 것이 좋아요. 자신만의 리더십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스킬들을 강조하면서 면접관에게 자신의 장점을 피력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면접관도 사람이기에 이 모든 것들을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하다 보면은 면접이 지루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글을 써내려간 후 포인트만 딱딱 정리해서 간결하고 정확한 딕션으로 전달하는 것이 중요해요. 해당 부분들을 꼭 잘 숙지하시고 좋은 면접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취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2년 이상 재직할 회사를 찾아라. 잦은 이직은 HR 인사과에서 좋게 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회사는 무조건 2년 이상 다니는 것을 추천해요. 이것은 커리어 빌딩뿐만 아니라 2년 이상은 다녀야 해당 직무에 대한 정확한 이해도를 파악할 수 있고 내가 좀 더 큰 프로젝트를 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그리고 자신 또한 다시 돌아봐야 해요. 내가 이 분야에 정말 적성이 맞는지, 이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을지를 찾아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졸업반부터 말고 2, 3학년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졸업을 한 달 앞둔 시점에서 몽선생에서 준비한 취업 스터디를 해왔는데요. 내가 가고 싶은 분야는 어딘지, 내가 해왔던 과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피력할 수 있을지를 차근차근 정리해두다 보면은 훨씬 취업 준비가 쉬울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성실함과 열정입니다. 아무리 취업 시장이 얼어붙었다 한들 내가 갈 수 있는 회사는 반드시 존재해요. 저도 취업 준비 기간이 졸업 후 3, 4개월 정도로 길었고 겨우 인턴에 취직할 수 있었던 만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전공 공부입니다. 전공 공부는 단순히 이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론을 배움으로써 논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음을 도와주고 더 정확한 결과 예측을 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 공부가 실무에 접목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도 취업 성공의 비결입니다. 지금까지 길게 말은 했지만 결국 취업 성공의 비결은 있어서 성실함과 꾸준함 그리고 열정인 것 같아요. 우리 취업생 여러분들 많이 위축되고 힘들고 내가 과연 취업할 수 있을까 고민이 많겠지만 여러분이 갈 곳은 꼭 늘 존재하고 차근차근 준비해 나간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우리 취업생 여러분들 몽선생 취업 스터디 꼭 참여하시고 제가 말한 방식대로 한 번씩 꼭 따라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